전 재산 줬더니 사흘 만에 아들과 며느리가 하는 행동이.
강제로라도 보낼 거예요.
강제로?
네. 법적으로 가능해요. 노인학대 방임으로 신고하면 돼요.
뭐라고? 우리가 누구를 학대했다고?
서로를요. 부부가 서로 학대한다고 신고하면 법원에서 분리 명령 내려요. 그럼 각자 시설로 가야 하죠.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한테 협박하고 있는 거예요. 준혁이가 말했어요.
아빠 그냥 순순히 가세요. 좋은데 알아봤어요. 시설도 깨끗하고 밥도 잘 나와요.
황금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저는 아들을 봤어요. 이 사람이 정말 내가 키운 아들인가 싶었습니다.
준혁아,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니? 아빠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준혁이는 대답했어요.
키워주신 건 감사해요. 그래서 재산 받은 거잖아요. 이제 우리 각자 살아야죠.
각자 살다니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됩니다. 요즘 세상이 그래요. 자식이 부모 모시고 사는 시대 아니에요.
선희가 바닥에 주저앉으면서 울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벌을 받는 거야.
수진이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에휴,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빨리 결정하세요. 안 그러면 저희가 알아서 할 거예요.
저는 두 사람을 봤어요. 준혁이와 수진이를요. 제 아들과 며느리가 될 사람을요. 그리고 깨달았어요. 이 사람들은 진심이구나. 정말로 우리를 버릴 생각이구나. 다음 이야기가 듣고 싶으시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재생 버튼을 살며시 눌러주세요.